오늘은 십일월 구일이고요. 비트코인 신고가를 달성해서 현재 물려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일단 저와 함께 비트코인 미리미리 투자하셔가지고 큰 수익 보신 분들은 축하드리고요. 그 다음에 지금 들어가시는 분들도 이천이십오 년에 나오면은 충분히 수익 얻으실 수 있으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커뮤니티를 돌아다녀 보니까 알트코인 얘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알트코인 어떻게 투자하는가, 또 망한 알트코인은 어떻게 피하는가, 이렇게 알트코인 얘기를 좀 할 겁니다. 사실 알트코인은 비트코인하고 투자하는 방법이 완전 다르고요. High risk high return이기 때문에 나는 좀 위험 부담을 감수하고라도 높은 수익률을 내보겠다 하시는 분들이 같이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비트코인 불장이 오면 알트코인 불장도 무조건 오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은 crypto의 머니 플로우를 나타낸 그림인데 구글에 쳐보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이게 역사적으로 매 주기마다 반복이 됩니다. 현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대장인 비트코인을 먼저 사고요. 비트가 웬만큼 올랐다 싶으면 알트코인으로 넘어가는 과정입니다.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사람의 심리 때문에 그래요. 이게 상황은 바뀌어가지고 어떤 alt, 어떤 트렌드가 오를지는 모르지만 무조건 알트코인 불장으로 가는 이유는 사람의 심리가 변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욕심이 있고 사 년 전에는 사람이 욕심이 없고 이번 연도에만 욕심이 있고 이제 이런 거 아니잖아요. 사람은 다 욕심이 있고 불안이 있고 돈 벌고 싶은 욕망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도박을 찾게 됩니다. 거의 뭐 도파민 중독이 되는 거예요. 비트코인이 막 올라가면 거기로 광기가 몰리다가 광기가 점점 알트코인으로 옮겨갑니다. 알트코인으로 광기가 옮겨가면 알트코인이 펌핑이 되는 거예요. 자, 뭐 사람들의 심리가 매번 똑같고 비트에서 alt로 광기가 옮겨가고 뭐 요거까지는 알겠어요. 근데 언제 광기가 옮겨가느냐, 언제 변곡점이 나타나느냐, 이걸 또 알려드릴 거예요. 여기 보시는 지표는 비트코인 dominance를 나타냅니다. 비트코인 dominance는 비트코인이 얼마나 시장을 점유하고 있느냐, 시장 점유율을 나타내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비트코인 점유율이 점점 점점 올라가지고 거의 지금 육십 퍼센트에 육박을 하고 있죠. 알트코인이 얼마나 종류가 많은데 몇만 가지가 있는데 그거 전체 합쳐도 전체 시장의 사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굉장히 비트 중심의 시장이죠, 지금은. 근데 비트코인에서 알트코인으로 돈이 옮겨갈 때 보면은 이 dominance가 떨어집니다. 이천이십일 년 불장을 볼게요. dominance가 여기 부분에서 떨어졌습니다. 근데 여기 부분 보시면 알겠지만 아직 불장 진행 중이거든요. 근데 dominance가 떨어지는 거예요. 이게 뭔 말이냐면 알트코인으로 돈이 옮겨가고 있다, 비트코인 시장 점유율이 점점 낮아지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이때가 알트코인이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때입니다. 그럼 우리는 이때 그냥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근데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비트코인 dominance가 떨어진다고 해도 비트코인이 가격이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상승장에서는 비트도 오르고 alt도 오르잖아요. 근데 비트코인 dominance가 오른다는 말은 알트코인도 오르는데 비트코인이 더 더 더 많이 올라서 dominance가 높아지는 거예요. 점유율이 높아지는 겁니다.
자, 그럼 반대로 변곡점에서는 비트코인 dominance가 떨어진다고 했잖아요. 상승장이니까 비트코인도 오르고 알트코인도 가격은 올라요. 근데 비트코인 오를 때 알트코인이 더 더 더 더 더 많이 오르니까 dominance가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화면이 TradingView 화면이거든요. 이거 무료예요. 이거 그냥 쓰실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 dominance 치셔가지고 그냥 떨어지는 거 보고 아, 떨어지는구나, 알트코인 들어가야겠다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론은 dominance 보고 들어가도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는 먹을 수 있을 거다. 어? 근데 나는 위험 부담을 감수하고 두 배 먹는 건 너무 작은 것 같은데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 나는 위험 부담을 감수하면 다섯 배 이상은 먹어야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지금부터 사셔야 됩니다. 지금부터 좋은 알트코인을 고르고 고르고 골라가지고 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과 나눌 두 번째 주제는 알트코인을 살 때 몇 가지 정도 주의사항이 있어요. 그 주의사항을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는 추세가 죽어있는 코인을 구별하는 방법입니다. 지금 대부분의 alt는 팔월까지는 하락을 하고요. 구월부터 바로 반등을 합니다. 왜냐하면 대장인 비트가 그때 횡보를 했거든요. 그러고서 구월 달에 좀 시장이 살아나는 듯한 양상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alt들도 제대로 된 alt들이라면 팔월 달 하락 그리고 구월 달에 반등을 하는 그래프 모양을 보여주거든요. 근데 여기서 반등하지 못하고 그냥 쭉 빠지는 alt가 있다면 매수를 지양해야 됩니다. 최소한 횡보라도 해야 되는데 떨어지고 있다면 그 코인은 추세가 꺾인 코인입니다. 제가 팔월, 구월로 꼭 집어서 말씀드렸는데 꼭 팔월, 구월이 아니더라도 반등은 해야 됩니다. 반등해서 그 전 저점보다는 높은 가격에서 놀고 있어야 돼요. 여기 보시는 차트는 수이 차트인데 팔월까지는 하락을 하고 구월 달에 상승을 해서 최저점보다는 위에서 놀고 있어요. 반등을 했죠. 추세가 살아있는 겁니다. 좀 다르게 추세가 살아있는 경우도 있는데 여기 보시는 차트는 니어인데 얘는 이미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저점을 찍고 반등을 시작했고 현재는 그 저점보다 위에서 놀고 있습니다. 이게 추세가 살아있다는 뜻이에요. 굳이 차트에다가 복잡하게 선 그리지 않고 설명을 해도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반등이나 뭐 최소한 횡보도 못하고 그냥 떨어지는 코인들, 저점을 뚫고 밑으로 내려가는 코인들은 안 좋은 코인들이냐? 그런 코인들은 당연히 안 좋은 코인이고 시장에서는 유기된 코인이라고 봅니다. 이런 코인들은 상승장에도 다른 코인보다 많이 오르지 않고요. 하락장에는 더 많이 떨어집니다. 세력이 다시 들어와서 펌핑해주지 않는 이상은 무조건 그냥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물려있다면 빠르게 탈출하는 게 이런 코인은 답입니다. 아니면 상승장에서 각을 보고 본전 매도 하시던가. 홀더분들에게 죄송스럽지만 이 차트는 이오스 차트예요. 이오스 차트를 좀 볼게요. 이때가 저점이었죠. 근데 어느 순간 뚫고 내려갑니다. 어? 그래, 한번 뚫는 거는 뭐 그럴 수 있다고 쳐. 자, 이때가 저점이었죠. 또 한번 뚫고 내려갑니다. 어? 또 뚫고 내려갔네? 자, 두 번이면 뭐 그럴 수 있다고 쳐. 물론 그럴 순 없어요. 자, 세 번째, 여기가 저점이었죠. 어? 또 뚫고 내려갔습니다.
이번 연도 팔월 달에는 반등을 해줬어야 되죠? 반등 못했어요. 그냥 저점을 계속 갱신하면서 내려가 있는 겁니다. 이런 망한 코인들을 잡으시면 절대 안 돼요. 싸다고 잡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흐름이 지켜주는 코인을 해야 됩니다. 이게 알트코인은 비트코인하고 완전히 다른 게 모멘텀 투자라서 비트코인처럼 저점에서 잡는 그런 게 안 돼요. 무조건 추세 저항 지지, 모멘텀, 트렌드 이런 거를 봐야 됩니다. 세 번째는 상승장에 더 많이 오르는 코인들이 있어요. 여기 보시는 차트는 아톰 차트인데 이런 곳에 매물대가 걸려 있습니다. 매물대는 뭐냐면 여기 고점에서 물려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 상승할 때 어떻게 되느냐면 이 사람들은 와 탈출이다 하고서 팔아버려요. 그러니까 오를 때 방해가 됩니다. 더 많이 못 올라요. 그래서 상승장 때 어떤 코인을 매수하는 거냐면 이런 악성 매물대가 없는 신규 코인들을 매수하는 겁니다. 그래야 더 많이 올라요. 같은 섹터, 같은 속성이라도 신규 코인들이 더 많이 오릅니다. 이런 원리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근데 이 세 번째 사항은 필수 사항은 아닙니다. 오래된 코인도 트렌드만 잘 타면 매물대 정도는 뚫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네 번째가 트렌드, 섹터 확인입니다. 이번 연도의 섹터가 뭔지 아시나요? 이번 연도는 이 섹터로 먹고 산다. 아시는 분은 알겠지만 에이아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밈코인입니다. 세 번째, 솔라나. 네 번째, 비트코인. 그 다음에 다섯 번째, real world asset, 증권형 토큰이죠. 이제 이런 게 트렌드인 거예요. 정리를 해보자면 에이아이, 밈, 솔라나, 비트코인, real world asset. 각 코인마다 속성이 있잖아요. 왜 니어나 타오나 렌더나 이런 거는 에이아이 코인이고, 주피터, 솔라나, 지토 이런 거 솔라나 코인이고, 밈 코인은 뭐 페페, 도지 이런 거 밈 코인이잖아요. 이번 사이클에 특화되어 있는 돈이 몰리는 섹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코인들이 더 많이 올라요. 두 배, 세 배는 더 많이 올라요. 그리고 더 빨리 오릅니다. 다른 코인들을 매수할 기회를 또 줄 수가 있겠죠. 물론 고수의 영역이지만 저는 이거 계속 봐가지고 아는 거고, 섹터를 만약에 섹터 확인이나 트렌드 확인이 어렵겠다 싶은 분들은 제가 보여드린 사이트 지금 코인마켓캡이라는 사이트입니다. 코인마켓캡 들어가시면 카테고리라고 있어요. 카테고리 누르시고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밈, 에이아이 이제 이런 걸 찾아가지고 투자를 하시면 됩니다. 에이아이 눌러볼게요. 에이아이 눌러보면 니어, 뭐 타오, 렌더 이제 이런 거 나오죠. 제가 말씀드린 이제 이런 게 돈이 몰리는 겁니다. 제가 말한 네 가지 주의사항을 꼭 지켜주시고 알트코인 투자 위험하니까 꼭 현금 비중 가지시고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모두가 알잖아요. 비트코인 투자만 갖고 부자가 되면 너무 좋아요. 근데 우리 직장인들은 돈이 없잖아요. 일부분은 좀 위험 부담을 감수해야 되는 것도 있어요. 좀 억울하지만. 그래서 저도 비트코인 투자를 좋아하는 사람이지만 일부 알트코인 정보를 좀 드리고 싶은 거예요. 오늘은 비트코인에서 알트코인으로 넘어가는 광기 잡는 법이랑 dominance 보는 법이죠. 그 다음에 알트코인 투자할 때 주의사항들 말씀드렸고 실제로 할 수 있는 사이트들이나 방법 같은 것도 알려드렸어요. 오늘 성투하시고 꼭 수익 내셔서 이십오 년도에는 유의미한 결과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성투하세요.